여러분, 이 장면 기억하십니까? 세계 최강대국 미국의 대통령 조 바이든이 한국 땅을 밟자마자 가장 먼저 달려간 곳, 청와대도 용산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평택의 삼성 반도체 공장이었습니다. 그 옆에 서 있던 남자. 불과 얼마 전까지 차디찬 독방에서 수의를 입고 앉아있던 그 남자, 이재용 회장입니다. 이날 전 세계 외신은 경악했습니다. CNN의 한 앵커는 생방송 도중 이렇게 외쳤죠. 미국의 안보가 지금 저 한 남자의 손에 달려있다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돈 많은 재벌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3대를 이어온 피말리는 승계 구도, 족쇄처럼 채워진 사법 리스크, 그리고 그 지옥 같은 시간을 견뎌내고 기어이 대한민국 경제의 최후 방어선이 되어버린 이재용이라는 인간의 처절한 생존기를 파헤칠 겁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당신이 몰랐던 대한민국 1위 기업의 진짜 전쟁 이야기니까요. 불과 3년 전만 해도 상황은 절망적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해봅시다. 우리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이건희 회장 쓰러지고 아들은 감옥 가고 삼성도 이제 끝물이다. 밖에서는 대만 TSMC가 삼성을 비웃으며 시가총액을 추월했고 안에서는 삼성 해체론이 독버섯처럼 피어올랐습니다. 당시 월스트리트의 유명 애널리스트 제임스 킴은 보고서에 이렇게 썼습니다. 선장이 없는 배는 난파선이다. 삼성의 잃어버린 10년이 시작됐다. 일본의 경제지들은 신이 나서 떠들었죠. 한국 반도체의 신화는 끝났다고요. 그때 이재용 회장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1.9평. 그 좁고 어두운 독방에 갇혀 있었습니다. 창업주 이병철 회장이 피땀으로 일구고 아버지 이건희 회장이 자식 빼고 다 바꿔가며 키워놓은 회사가 눈앞에서 뜯어먹히는 걸 보면서도 그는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내 목숨보다 소중한 회사가 침몰하고 있는데 할 수 있는 거라곤 벽을 보고 삭히는 것뿐인 그 심정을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모두가 그가 무너질 거라 예상했습니다. 재벌 3세. 온실 속의 화초가 감옥살이를 어떻게 견디겠냐고 조롱했죠. 하지만 이재용은 달랐습니다. 그 지옥 같은 시간 동안 그는 무너지기는커녕 더 단단하고 더 무서운 괴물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그의 무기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소름 돋는 겸손입니다. 출소 후 그가 보여준 행보를 기억하십니까? 부산 깡통시장에서 빨간 떡볶이 국물을 입에 묻혀가며 그 순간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속 빗장이 풀렸습니다. 아, 저 사람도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구나. 수천억 원을 써도 못 얻을 기업 이미지를 그는 진심 어린 겸손 하나로 뒤집어 엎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무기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글로벌 인맥이라는 핵폭탄입니다. 반도체 장비 없이는 공장을 못 돌리는 절체절명의 순간, 돈 싸들고 가도 못 산다는 네덜란드 ASML의 장비, 누가 가져왔습니까? 대한민국 정부도 외교부 장관도 아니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직접 비행기 타고 날아가서 때우다시피 가져왔습니다. 사우디의 빈 살만 왕세자가 한국에 왔을 때 호텔 문 앞까지 마중 나가 그 까다로운 왕세자를 웃게 만든 사람 누구였습니까? 바로 이재용입니다. 한 반도체 전문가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회고합니다. 기술은 엔지니어가 만들지만 판은 이재용이 깝니다. 그가 없었다면 평택의 3라인은 그냥 거대한 창고에 불과했을 겁니다. 이제 상황은 완전히 역전되었습니다. 그를 가두라고 소리치던 사람들이 이제는 제발 경영 좀 해달라고 아우성입니다. 미국은 텍사스 테일러시의 삼성 공장을 유치하려고 세금을 깎아주고 도로를 깔아주며 모셔갔습니다. 왜? 삼성의 기술 없이는 미국의 미래도 없다는 걸 바이든도 트럼프도 알기 때문입니다. 이재용 회장은 선언했습니다. 초격차, 슈퍼갭, 2등은 필요 없다. 따라올 테면 따라와 봐라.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AI. 그는 지금 아버지 이건희 회장이 했던 것보다 더 큰 도박, 아니 더 큰 확신을 가지고 300조 원을 베팅했습니다. 일본과 중국이 흉내는 낼 수 있어도 30년 넘게 쌓아온 이 수율의 예술은 훔쳐갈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평택 공장의 불은 24시간 꺼지지 않습니다. 밤새 코피를 쏟아가며 연구하는 우리 엔지니어들 뒤에 이제는 든든한 구심점이 버티고 서 있습니다. 빌런들이 아무리 지저대도 삼성의 시계는 멈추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재용 회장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누군가는 다이아몬드 수저라고 부러워하지만 저는 그에게서 지독한 고독을 봅니다. 할아버지의 혜안, 아버지의 뚝심을 넘어서야 한다는 강박, 직원 수십만 명의 밥줄과 대한민국 수출의 20%를 책임져야 한다는 그 살인적인 무게. 그는 화려한 취임식 한번 못했습니다. 샴페인 터트릴 시간에 법원으로, 공항으로 뛰어다녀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불평하지 않습니다. 정말 미련할 정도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갑니다. 왜냐고요?
승어부, 이길 승, 어조사 어, 아비부, 아버지를 뛰어넘는 것이 효도이자 그것이 곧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경제 어렵습니다. 위기입니다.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전쟁터의 폐허에서 한강의 기적을 만든 우리 부모님 세대의 저력, 그리고 그 DNA를 이어받아 전 세계를 호령하는 우리 기업들이 있는 한 우리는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삼성의 승리가 곧 대한민국의 승리입니다. 오늘 밤 고독한 승부사 이재용 회장에게 따뜻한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는 건 어떨까요? 가슴이 뜨거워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힘차게 눌러주십시오.